오늘은 간헐적 단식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하루 중 일정 시간만 음식을 먹고 나머지는 공복 상태로 유지하는 방법인데요. 가장 대표적인 방식이 가장 대표적인 방식이 바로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이에요. 열여섯 시간 공복, 여덟 시간 안에 식사를 마치는 거죠. 자, 그러면 장점부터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체중 감량이 효과적입니다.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지방이 더 잘 분해되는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루 총 섭취 칼로리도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혈당이 안정됩니다. 공복 상태가 유지되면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지고 당뇨 전 단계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이에요. 세 번째, 세포가 정리정돈을 시작합니다. 오토파지라고 들어보셨나요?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세포가 손상된 부분을 청소하는 기능이 활성화돼요. 이게 노화 방지, 염증 억제 같은 건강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네 번째, 위장이 쉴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늘 뭔가 먹고 있다면 소화기관도 계속 일을 하잖아요. 간헐적 단식은 위장에게도 휴식 시간을 주는 구조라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느린 분들에겐 의외로 잘 맞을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식사 루틴이 간단해집니다. 하루에 두 끼만 챙기면 되니까 식단 고민도 줄고 바쁜 일상 속에서 오히려 효율적으로 느껴지는 분들도 있어요. 하지만 간헐적 단식의 단점도 분명 존재합니다. 첫 번째, 초반에는 무기력할 수 있어요. 처음 시작하면 몸이 공복 상태에 익숙치 않아서 기운이 없고 멍한 느낌, 어지러움 등이 생기기도 해요. 특히 아침 활동이 많은 분들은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폭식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어요. 오랜 시간 굶고 나면 첫 끼의 보상 심리로 과식을 하거나 단 음식이 확 당기는 경우가 많죠. 이렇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오히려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체질에 따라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위장이 약하거나 저혈당 증상이 잘 오는 분들, 또는 저체중이거나 활동량이 많은 분들은 간헐적 단식의 컨디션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부 여성분들은 생리주기에 영향을 받기도 하니까 꼭 본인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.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. 간헐적 단식은 누구에게나 좋은 다이어트 방법은 아닙니다. 하지만 내 몸에 맞는다면 체중 감량과 건강 개선 모두 기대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어요. 처음엔 무리하지 말고 열두 시간 공복부터 가볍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